요즘 들어 자꾸 기운이 없고 예전보다 쉽게 피곤해지진 않으세요? 계단만 봐도 괜히 피곤하고 쪼그려 앉았다가 일어날 땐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고 무릎 짚는 게 습관처럼 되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런데 이런 증상들 혹시 나이 들어서 그렇지 하고 그냥 넘기고 계신 건 아니신가요? 그게 정말 나이 때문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단백질 부족에서 시작되는 근육 감소 때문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40년 넘게 내과 진료를 해온 김성철입니다. 올해 72살이고요. 지금도 진료실에 앉아 하루 수십 명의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사실 저도 나이가 들면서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몸의 반응이 달라진다는 걸 누구보다도 확신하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직접 실천하고 환자분들께도 권해드리는 계란보다 더 좋은 단백질 음식들, 그리고 근육을 지키는 식습관과 생활 팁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단백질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정말 빠르게 반응합니다. 첫째, 근육이 줄어들면서 대사량도 뚝 떨어져요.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고 몸은 무거워지고 피곤함이 쉽게 찾아옵니다. 둘째, 균형 감각이 떨어져서 넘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겨울철엔 미끄러지기도 쉽고 넘어지면 고관절 골절, 척추압박 골절 같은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셋째, 면역력이 약해져요. 감기도 자주 걸리고 회복도 느려지고요. 그런데 이런 증상들이 병원 검사에 잘 안 잡히는 경우가 많아요. 근육 감소는 혈액 검사나 엑스레이로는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괜찮다는 말만 듣고 돌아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계란도 먹고 고기도 먹는데 왜 이런 증상이 생깁니까? 바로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단백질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20대와 비교하면 60대는 단백질 흡수율이 절반도 안 됩니다. 나이가 들면 우선 위산 분비가 줄어듭니다. 단백질은 위산으로 분해되는데 위가 약해지면 소화가 안 되고 그냥 빠져나갑니다. 하루 식사량 자체도 줄어듭니다. 입맛이 줄고 소화도 부담스러우니 식사량이 줄죠. 그래서 더 똑똑하게 효율적으로 단백질을 챙기셔야 합니다. 자, 그럼 대표적인 식품 5가지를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메모하거나 기억해뒀다가 자주 챙겨 드세요. 첫째, 청국장. 청국장은 우리나라 전통 발효 음식 중에서도 단백질 흡수율이 아주 높은 음식입니다. 콩 자체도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발효를 거치면서 소화 흡수가 훨씬 쉬워지기 때문입니다. 보통 청국장 한 공기에는 계란 3, 4개에 해당하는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단백질이 몸에서 쉽게 쓰일 수 있는 형태로 바뀌었다는 게 핵심이에요. 뿐만 아니라 청국장에는 나토키나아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혈전을 녹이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혈압이나 혈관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께도 정말 좋은 식품이죠. 아침에 따뜻하게 청국장 끓여 드시면 속도 편하고 장도 따뜻해지면서 하루의 기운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냄새가 걱정되신다면 된장 조금 섞고 양파나 마늘을 넣으면 풍미도 좋아지고 냄새도 줄어듭니다. 둘째, 무가당 두유. 두유는 콩을 곱게 갈아 만든 식물성 음료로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치아가 약한 분들에게 아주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무가당 두유 한 컵 약 200ml 기준에 7에서 9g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특히 설탕이 들어가지 않은 무가당 제품을 고르시면 당류 걱정 없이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두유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도 들어있는데 이게 여성분들의 골다공증 예방, 갱년기 증상 완화, 심혈관 보호에도 도움을 줍니다. 운동 전후에 한 컵 마시면 근육 회복에도 좋고 식사 전에 마시면 포만감을 줘서 과식을 줄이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냉장고에 두고 꺼내 먹기도 간편해서 아침 시간이 바쁜 분들이 단백질을 챙기기에 딱 좋은 식품입니다. 따뜻하게 데워 마시면 위에도 부담이 덜하고 속이 아주 편할 겁니다. 셋째, 꽁치 통조림. 꽁치는 생선 중에서도 단백질 함량이 높고 뼈째로 먹을 수 있어서 칼슘 보충에도 탁월한 식품입니다. 통조림 하나에 단백질이 20g 이상, 게다가 오메가3, 비타민 D, 칼슘까지 들어 있습니다. 특히 오메가3는 혈액을 맑게 해주고 염증을 줄여주며 치매 예방과 뇌 건강 유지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에겐 정말 좋은 식품이죠. 조리 방법도 간단합니다. 양파나 마늘 조금 넣고 간장으로 살짝 졸이면 짭조름하면서도 영양가 있는 반찬이 완성됩니다. 씹기 힘든 분들도 푹 익히면 부드러워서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고 간편하게 챙기기에도 좋습니다. 참고로 통조림은 개봉 전엔 상온 보관이 가능하지만 개봉 후엔 꼭 밀폐 용기에 옮겨 담아 냉장 보관하시고 일주일 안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넷째, 서리태 검정콩. 서리태는 검은 껍질을 가진 콩으로 단백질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건강식품입니다. 100g 기준으로 단백질이 30g 이상 뿐만 아니라 칼슘, 철분, 식이섬유도 풍부해서 혈관 건강, 뼈 건강, 장 건강까지 도와주는 다기능 곡물입니다.
특히 껍질 부분의 검은색 안토시아닌은 혈액순환 개선, 세포 노화 방지, 염증 완화 등에 도움을 줘서 어르신들의 노화 예방과 건강 유지에 큰 역할을 합니다. 밥에 넣어 드시거나 콩자반처럼 반찬으로 만들어 드시면 간편하고 오래 보관도 가능합니다. 간식을 찾을 땐 삶아서 간단히 냉장 보관해 놓고 한 숟갈씩 꺼내 드셔도 좋고요. 참고로 콩은 충분히 불리고 푹 익혀야 소화가 잘 됩니다. 배에 가스 차는 분들은 처음엔 소량으로 시작해서 천천히 양을 늘리는 게 좋습니다. 다섯째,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식물성 단백질의 보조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채소입니다. 그 자체로도 100g당 2.8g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지만 더 중요한 건 단백질을 근육으로 바꾸는데 꼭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께 들어있다는 겁니다. 브로콜리에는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비타민C, 혈액응고, 뼈 건강에 좋은 비타민 K, 세포 재생, 피로 회복에 좋은 엽산, 변비를 예방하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몸을 전체적으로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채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올라가고 속도 훨씬 더 편안해집니다. 브로콜리는 데칠 때 끓는 물에 소금 살짝 넣고 1분만 데쳐서 찬물에 헹구면 색도 예쁘고 식감도 좋습니다. 들기름이나 참기름에 묻혀서 반찬으로 드시면 정말 맛있고 소화도 잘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이 식품들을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단백질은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나눠서 적절히 먹는 것이 훨씬 중요합니다. 한 끼에 흡수할 수 있는 양은 20에서 30g 정도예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으로 나눠서 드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아침 청국장 현미밥, 점심 꽁치 통조림 나물, 간식 두유 한 컵, 저녁 서리태, 밥, 브로콜리 반찬. 이렇게만 구성해도 단백질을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한꺼번에 바꾸지 마시고 한 주에 하나씩만 바꿔도 충분합니다. 1주차 아침에 청국장 추가, 2주차 점심에 꽁치나 콩자반, 3주차 간식으로 두유 한 컵, 4주차에 맵기 브로콜리나 시금치 등 채소 단백질 추가. 이렇게 꾸준히 실천하면 기운도 나고 소화도 잘 되고 잠도 잘 주무실 겁니다. 그리고 운동을 하시고 수분을 꼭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운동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루 30분 산책, 식후 10분 가벼운 걷기, 혹은 집안에서 스트레칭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물이 아주 중요한데요. 단백질 대사에는 물이 꼭 필요합니다. 하루 8잔 정도 조금씩 자주 마셔주세요. 자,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손주들과 함께 신나게 공원에서 뛰어놀고 계단 오르내릴 때도 가뿐하며 병원에 가는 횟수도 줄고 삶의 활력이 도는 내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 시작은 오늘 식탁 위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오늘 두유 마시기부터 시작할게요 와 같은 실천 다짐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